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제가 정리를 해 놓은 겁니다. 오늘 강의를 자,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일단은 저 위에 맹지가 도로가 없습니다. 여러분, 요것만 이해를 하면요, 그냥 다 패스됩니다. 맹지에 도로를 연결하면은 맹지가 탈출한다 이 말입니다. 길이 없는 땅에. 그래서 접도의 의무가 있다 이거죠. 무조건 건축법에는 도로를 접해야 됩니다. 접도의 의무가 있는데 건축법상의 도로는 도시계획법상의 도로가 있고, 요거는 이제 중, 소, 일, 중, 그 다음에 소, 중, 대, 광로 있죠. 이게 이제 도시 국토계획법상의 도로입니다. 요거는 우리가 토지 이용 계획 확인을 제1면에 국계법에 딱 표시가 돼 있어요. 예, 여기서 접도를 한다 이 말이지요. 예, 도로를 이게 지금 여기에 접하면 되는 거고, 또 여기서 연결하면 연결에 들어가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도로법은 이제 누가 가지고 있냐는 거지요. 고속도로냐, 예? 자동차 전용 도로냐, 그 다음에 이제 시도냐, 군도냐 이러면서 도로가 이런데, 요거는 이제 접도와 연결을 동시에 해야 돼요. 접도와 연결을 동시에 해야 되는 거고, 이 사도법은 이게 일반적인 도로에서 내가 개인적으로 내가 사익을 목적으로 가지고 도로를 개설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기타 관계 법령이라는 거는 농어촌 도로 같은 거 있죠. 요런 것들이 아니면은 이제 댐을 만들기 위해서 도로를 만들었다든지 그 법령에 따라서 만들어진 도로라 이 말이죠. 그런데 100개가 넘어요, 이런 도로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법령에, 관계 법령에 의해서 만들어진 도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시도도 아니고 군도도 아니라, 근데 도로가 있어요, 보니까는. 근데 이럴 때는 전화를 하세요. 전화를 해가지고 이게 어떤 법령을 가지고 끼고 있는 도로인지를 물어보면 돼요, 여러분들. 그럼 이걸로 인해서 도로를 해서 내가 여기에 연결을 할 수 있느냐, 그럼 사용승인서를 안 받으면 되느냐, 이런 것들을 확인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법정도로냐 비법정도로냐 하는 건데, 위에 네 가지는 법정도로입니다. 예, 법률에 근거를 해서 만들어진 도로예요, 위에 도로는. 근데 위에 이제 밑에는 도로가 지정되고 공고됐다 돼 있거든요. 지정과 공고라고 해놨어요. 그래서 자, 만일에 공도에다가 내가 만일에 여기에 대지가 있는데 내가 요걸 사도 개설을 하면서 여기에 건물을 올렸어요. 그럼 준공을 받으면은 이 도로로 돼요. 그러면 이게 지정 공고가 돼요. 그러면 도로 대장에 또 대장에 등재가 돼요. 이걸 지정도로라고 그럽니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요거는 비법정 도로입니다.
비법정도로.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래도 지정되고 허가권자는 지정해라. 그 다음 도로대장에 올려라 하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만일에 내가 이 자리에 이런 지정도로에는 여기에 내가 건축을 하려면은 사용승낙서가 필요 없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요 5가지의 건축법상의 도로에 해당하면은 이제 여러분들 건축 해당 사항이 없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건축법을 봐보세요. 2조에서 3조에서 44, 45, 46조 요것만 기억을 잘 하시면 됩니다. 도로의 정의, 도로는 4m의 도로를 이제 제가 요 뒤에서 다 이제 보일 겁니다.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4m의 도로를 도로의 정의다 그럽니다. 그 4m의 개념은 뭐냐? 여러분들 4m의 개념은 자,
잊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람이 양쪽에서 같이 걸어갈 수 있고 차량이 한 대 이렇게 움직입니다. 2m, 1m, 1m 이렇게 보는 거지요. 요 기준이 4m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건축법상의 도로는 2조에는 도로의 정의는 4m다 이 말입니다. 여기 사람과 차량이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의 도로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적용이 4m가 안 돼도 특별한 경우는 외해인 조항이 있다 이 말이죠. 지행상의 특성상으로 도저히 4m를 만들 수가 없다. 그러면 3m까지도 허용이 된다 하는 외해 조항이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44조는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서 4m의 도로를 가지고 있으면은 이게 도로입니다. 공도고 내가 대지가 있으려면은 이렇게 최소한 2m 이상은 물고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건축법상의 이제 대지와 도로입니다. 도로가 있는데 내 대지가 얼마를 물고 있어야 되냐 이 말이죠. 이제 이게 이제 여러분들 대지와 도로의 접도 의무입니다. 얼마를 접도해야 되냐 이 말이죠. 근데 이 접도하는 것도 또 면적에 대해서 또 달라져요. 자, 이 대지의 규모가 보세요. 이 대지의 규모가 예를 들어서 이 5,000제곱미터 이하면은 4m만 되고요. 그 다음에 5,000제곱미터에서 3만이면 6m고 3만 제곱미터 이상이면 또 8m의 도로를 가져야 된다 이거죠. 이거는 또 그 다음에 연면적이 있습니다. 연면적은 이렇게 2,000제곱미터 미만이면은 도로는 4m에 2m만 접하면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2,000제곱미터, 여기에 요겁니다. 연면적. 건물이 2,000제곱미터라 이 말입니다. 건물이 연면적이 2,000제곱미터가 이상이 되면은 이게 4m를 접해야 된다. 그럼 이 도로는 6m가 돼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 이하면은 4m에 2m만 접하면 된대. 2m에 4m만 접하면 된다 이 말이죠. 자, 그게 이제 외조항입니다, 여러분들.
외조항입니다. 근데 연면적이 애지간하면 공장은 2000제곱미터 넘어지잖아요. 여러분 2000이라는 건 뭡니까? 전번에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6이라는 글자가 항상 따라와요. 600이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공장은 이제 600이 넘을 수가 있거든요. 공장은 3000제곱미터까지를 허용한다. 이리 됩니다. 그리고 이제 6, 4 이리 돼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요 2000제곱미터 이하면은 4m, 2m를 접해라. 이리 됩니다. 또 그리고 지금 여기는 뭔 말이냐면은 내가 개발하는 땅의 규모가 5000제곱미터 미만이면은 이 도로가 4m만 있으면 되고요. 이 도로 5000제곱미터 이하 이상이 되면서 3만 제곱미터까지는 6m 도로를 가지라는 거고, 여기 3만 제곱미터 이상이 되면은 8m 도로를 가져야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요거 외 조항입니다. 기준은 4m와 2m인데 이게 이제 우리가 기준은 도로의 정의에 대지와 도로에는 4m와 2m인데 반드시 외 조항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가장 잘 많이 보이는 게 요겁니다. 요거. 막다른 도로입니다, 여러분들. 자, 예를 들어서 도로가 있으면요. 내가 대지가 있어요, 이렇게요. 그랬을 때 내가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통과되는 도로가 있고요. 이렇게 딱 끊겨버리는 막다른 도로가 있다는 거죠. 그랬을 때 <coughs> 여기 이 폭이 10m 미만이면은 여기 2m 폭만 가지면 되고요. 요게 2m. 그 다음에 여기가 길이가 35m 이내는 3m만 가지면 되고 35m 이상이면은 6m를 가져야 된다. 그런데 비도시 지역에는 4m만 가지면 된다. 이리 나옵니다.
잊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제주도에 가서 그 건축사가 이걸 몰라가지고 직원들 책 찾더라고. 제하고 이 상담을 하면서요. 이게 생산관리 지역인데 꼭 6m를 해야 된다고 고집을 해요. 그래서 내가 무슨 소리 하고 있노? 비도시 지역인데 왜 6m고 4m 하면 되지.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더니만은 밑에 부하 직원을 부르더라고. 야, 비도시 지역 한번 찾아봐라. 요래 저끼리 요래 썼더라고. 몰라요. 그걸 또 건축사가 그걸. 그래서 이제 그걸 찾아가지고 제가 왜냐면은 오늘 이렇게 일을 봤습니다. 내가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한번 제가 그림을 그려볼게요. 근데 저쪽은 여기는 열을 발산하니까 잘 닦이는데 저쪽에 열이 없으니까 잘 안 닦이네요. 자, 제가 이제 이번에 우리 와할리라는 땅이 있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차기장이 그림을 그려줬어요. 근데 제주도는 아까 이제 신고 이야기입니다. 신고가 90제곱미터 미만이면은 이게 신고로 가요. 그리고 오수관이 없어도 자체 정화시설을 하면 허가가 나요. 그럼 이게 90제곱미터라 하면은 90평입니다. 90평, 90제곱미터가 아니고 90평을 기준으로 가는데 요걸 제가 이제 요 두 개의 필지를 개발하려고 하니까 하나는 제가 이렇게 가고 또 하나는 이렇게 허가를 가는데 제가 그래서 요걸 하는 걸 4m 4m 가겠다 그랬어요.
메시지 몰테일 스토리 3 마침표 키워드 네이버 넓게 선택 안됨 버튼.
안 된다는 거야. 주로 깨놔도 6m를 가야 된다. 그러면 12m를 나중에 만들어지는데 12m를 만들어지면 전부 허실이라는 거죠. 그래서 4m 4m면 8m가 돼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 1m씩은 요 조경수를 쫙 숨으면 되겠다고 내가 그림을 그려줬더니만은 이게 6m, 6m, 12m 된다는 거야. 꼭 고집을 그렇게 해요. 그 배치도도 그렇게 그려놨더라고. 그래서 제가 가서 오늘 이걸 이제 이야기를 해가지고, 왜냐하면은 이 또 잘라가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 건물 한 동, 여기 또 한 동 짓고 여기 이렇게 지어서 6개를 짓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 안에는 이제 공동 타운하우스 형태로 가서 마당을 같이 공동으로 쓰는 걸로 해서 한번 설계를 하자고 해놓고 왔어요. 근데 이게 정말 간단한 이야기지만은 이 4m라는 비도시 지역에는 이게 이제 35m 나가면 6m라는 이야기지만은 비도시 지역에는 4m라는 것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이런 것들도 비도시 지역의 민지역으로 가면요, 접도 의무가 없어져 버렸어요. 여러분들 규정이 또 피해가 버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좀 잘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지금 뭐냐면은 이 세 개는 이게 외 조항입니다. 예. 기준에 미달한다는 거죠, 이게. 지금 건축법상의 도로를 아까 이야기 드렸고요. 도로를 있기는 있는데 기준에 미달하다는 거예요. 기준에 미달하면 안 된다는 거죠. 넘치면 난 괜찮은데 기준에 미달하면 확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요. 그래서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건축법상의 도로를 가지고 있으면서 그냥 그걸 가지고 접도만 한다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점용만 한다면은 연결을 해야 돼. 연결을 하려니까 기준에 미달한다는 거죠. 그럼 기준에 미달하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도로를 이제 지정, 요 보면은 46조를 보면은 건축선 후퇴라는 게 있어요. 미달이면은 후퇴를 시켜야 돼요.
잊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그 후퇴되는 것만큼은 뭡니까? 대지가 아니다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되어 있는, 예를 들어서 2m 도로가 있어요. 근데 과거에는 여기에 건물이 있어.
내가 여기에 만일에 허가를 받으려 하면은 이 기준선에서 4m를 확보돼야 되잖아요. 기준에 또 건축법상에 요거 4m를 가지라 하는 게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중앙에서 이렇게 1m씩을 후퇴를 해서 4m를 확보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그러면은, 자, 내가 그러면 여기서 먼저 이렇게 이걸 4m 확보를 하면 2m를 뽑아내야 되네. 그럼 이 사람은 공짜로 먹잖아. 그건 아니죠. 요거 나는 1m만 후퇴를 시키면은 된다는 거죠. 그럼 나중에 차후에 이 사람들이 허가 내면 또 1m를 후퇴를 또 시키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은 대지에 들어가지 않는다 이 말이죠. 나중에 건폐율이나 용적률 안에 들어가지 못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조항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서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십시오. 자, 여기 이제 막다른 도로 규모, 그 다음에 연면적에 따라서 다 달라진다. 자, 그럼 도로의 기준을 봐보세요. 뭐냐? 차량과 사람이 통행할 수 있는 4m를 기준으로 잡는다. 그 외의 조항이 뭐냐? 지행적으로 도저히 도로를 그 4m를 확보하기 어렵다. 뭐 주변이 낭떠러지고 벽면이고 도저히 어렵다. 그랬을 때는 3m만 확보를 해도 된다. 그건 누구냐? 관계 공무원하고 그게 이해를 시켜야 돼요. 그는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가능하다. 외조항입니다. 그래서 대지와 도로 관계는 반드시 대지가 그 도로면에 2m 이상을 접하고 있어야 된다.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자, 그럼 맹지다. 길이 없다. 그러면은 이제 아까 이 도로의 기준에 미달한다. 그럼 확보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개발행위를 받아서 사도면은 사도, 사유지면 사도 개설해야 되고 국공유지면은 도로 점령 허가를 받아서 또 맹지를 탈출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맹지를 탈출하는 방법은 사도 개설 허가를 받으면 되고요. 그러려면 뭐냐? 그 매입하고 그 다음에 사용승낙서 사가지고 들어가든지 사용승낙서를 받아서 들어가든지, 이제 해당도로면은 지자체 조례가 권리가 있는 게 있으면은 지적상의 도로를 지정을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로 하시면 됩니다. 아까 물이 있으면은 점용허가를 받으면 되고 하천 점용, 구거 점용을 받으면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변속차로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도시 지역에 도시계획 시설 도로가 건널목이 있고 신호등이 있고 하는 이런 우리 이런 도시 지역에는 이 변속차로가 적용을 안 합니다. 예, 그런데 외곽 지역으로 가서는 자, 그러면은 이제 이게 이제 주차장을 몇 대를 가져야 되느냐, 20대를 가져야 되느냐, 또 그리고 이제 어떤 용도로 쓰느냐, 이종 걸리는 음식점으로 가느냐, 카페로 가느냐 따라서 주택을 예를 들어서 5동 미만으로 가게 되면은 이 5동 미만이면 그냥 바로 6m만 따고 들어가면서 각각 3m 주면 돼요.
근데 여기서 만일에 여기 뭐 큰 카페나 뭐 이렇게 큰 규모로 간다면은 가감차선을 들어가는 게 이게 가속차선과 감속차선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서 이제 연결이 금지 구간이 있어요. 이렇게. 자, 만일에 교량이 있으면은 또 도로가 땅은 있어도 이게 도로 역할을 못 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곡선 구간에, 이런 곡선 구간의 안쪽 부분에는 또 예를 들어서 2차선이냐 4차선이냐 60km 달리냐 80km 달리냐 또 달라져요. 그 다음에 터널도 마찬가지고요. 60km 달리는 곳, 80km 달리는 데마다 또 터널에도 예를 들어서 차가 나오다가 깜깜한 데 나오다가 툭 튀어나오는데 여기서 갑자기 차가 들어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게 거리를 제한해서 이 안에는 접속을 못하도록 금지 구간이 있다는 거죠.
잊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버스 정차대나 이런 교차로에도 다 있는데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해를 하고 이제 하나하나 이제 강의를 이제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제가 제일 좌측에 이야기 해놨습니다. 접도 의무가 있다. 건축법상의 도로나 그 다음에 도로법상의 도로나 사도법상의 도로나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허가권자가 고시하고 지정한 도로, 그 다음 기타 법령에 의한 도로에 거기에서 접도의 의무가 있다. 또 연결을 하는 의무가 있는데 도로가 있기는 있는데 기준이 미달하면은 반드시 그 도로를 확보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실상의 도로인데 그 도로 역할을 할 수가 있고 못 할 수 있다. 할 수 있는 거는 예를 들어서 지정돼 있으면은 지정도로고 안 돼 있으면은 그걸 이제 예를 들어서 20년 이상 오랜 세월 동안 간섭적으로 그 도로를 쓰고 있었다면은 울산광역시 조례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지자체 장에 이렇게 도로 지정을 해 주십시오 하고 건축 심의를 신청을 해서 지정을 하고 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맹지면은 건축허가를 받을 수 있는 땅도 있고 없는 땅이 있다는 것을 이제 알고 전제. 자, 맹지인데 건축허가를 받을 수 있는 땅도 있고 못 받는 땅이 다 따로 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건축상에서 도로는 건축법 제2조 제1항 11호에 보면은 4m를 확보하라 일어났습니다. 사람과 차량의 통행이 가능한 폭 4m 이상의 도로가 건축법상의 도로의 규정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예정도로도 도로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 도로가 다 있는데 날 것하고 예정시켜 놨잖아요. 내 땅에 보면은 저축돼 있는 땅이 있어요. 그런 경우도 건축법상의 도로를 본다. 여러분들.
자, 이제 정리를 합니다. 또 조금 전에 보행과 차량, 자동차 통행이 가능한 거고, 도로란 지행적으로 자동차 통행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대통령이 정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구조와 너비가 정해지는데 건축. 예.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